반고 목걸이, 갓, 심이 이렇게 돼 있고, 전직은 안한 중남이요. 그냥 중남이야. 그냥 중남이고, 용감무쌍 고급 쌍바 하승총, 신수부 주작에다가 공명 반지쌍, 그리고 기적의 대흑천 신발, 영혼의 대흑천 의복, 기적의 대흑천 투구, 그 다음에 기적의 대흑천 장갑, 기적의 대흑천 요대. 자, 이렇게 풀세트 시 힘 50 올려주는, 나 대흑천 세트를 풀세트를 지금 거상 처음 봤거든? 게다가 공명의 반지 쌍 이렇게 끼고 있어요.
没听过大爷我的名
万事都
그 다음에 얘도 뭐야, 제갈공명 반고 못 끼고 있고요.
号吗？
사성수 천신 번뇌 목탁 에다가 이렇게, 뭐야, 전직증서가 있네? 단거 하나 있고요. 거상 12주년 반지, 단군의 이게 뭐야, 한자가 뭐냐? 이거 끼면은, 이게 아마 2004년쯤에 나왔던 거 아닌가 싶은데, 이거 머리 끼면, 이거 끼면은, 본캐가 끼면은 머리 위에 이렇게 한자 뜨거든? 도철 해왕갑옷에다가 봉황투구, 봉황수, 봉황요대, 봉황의 전투화, 개정기소, 1월 관창의 가락지 쌍. 자, 이렇게 있고요. 199짜리 백룡 반고목에다가, 자, 두이갑옷, 두이투구, 두이장갑, 두이요대, 두이전투화, 199렙 백룡, 1월 관창의 가락지 쌍, 태왕의 전투화 거불, 완벽한 치유천왕 봉황갑옷, 완벽한 치유천왕 봉황투구, 봉황수, 봉황요대. 자, 1월 관창 가락지 쌍 이렇게 끼고 있고요. 199짜리 백룡, 완벽한 치유천왕 봉황투구. 이거 혹시 이거 직제작했어요? 매물이 없지 않아? 완벽한 치유천왕 봉황 갑옷, 봉황수, 봉황요대, 봉황 전투화까지. 1월 관창의 가락지 쌍, 신수부 청룡, 현무, 수부 미, 수부 오, 해왕투구, 해왕 갑옷, 봉황투구, 뭐야 이거?
그 캐릭은 무슨 컨셉으로 만드셨는지 이유 좀. 디귿 디귿 디귿.
사령요대, 주작손, 수라손, 수라 허리띠, 수라 전투화, 아마신, 아마장. 에다가 풀테에다가 1월 관창 가락지 쌍. 예. 221, 예, 백룡, 고태갑투 에다가 기태셋, 그리고 1월 관창의 가락지, 그리고 3조고 선사의 원앙얼, 완벽한 3조고 선사의 원앙얼, 사성수 선사의 원앙얼, 완벽한 사성수. <laughs> 정신병장가? 깔맞춤 보소.
한빈검, 청군모의창, 강인한 태산북두 화열검, 예. 강인한 사성수 화열검, 강인한 기적의 백호 투구, 예. 강인한 기적의 백호 갑옷, 226 백룡이고요. 예. 고태갑투에다가 고담셋에다가 1월 관창의 가락지상. 여기는 뭐 도핑 아이템들 이렇게 있네요. 힘천장 75개. 와, 씨. 미친 거 아니야 진짜? 고태갑 태투에다가 담덕에다가 1월 관창의 가락지 이렇게 있고요. 화열검, 사성수 오연자총, 질풍노도, 청룡언월도, 후마표창, 강인한 질풍노도 비하랑의 검, 제천대성 원앙도. 원앙도가 뭐야? <laughs> 나 거상하면서 이런 거 처음 봤는데? 원앙도가 뭔 템이야? 나 거상하면 처음 본다, 이 템은. 이거 쌍검이야? 쌍검나무 쓸 수 있는 겁니까? 쌍검인가 본데? 질풍노도 쿠사나기의 검, 삼조고 흑선풍 도끼, 홈이 있는 질풍노도 쿠사나기의 검, 제천대성 기린사냥. 와, 이것도 심레어 아닌가요? 제천대성 기린사냥돌. 예. 이거 제작하는 템인가? 밑에가 더 심하다고요?
여러분, 거상이 보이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아! 자, 226렙 백룡에다가 태갑, 고태갑에다가 기태셋, 1월 관창의 가락지, 쌍, 그리고 태산북두 자룡극, 강인한 사성수 자령극, 예, 사성수 사신의 검. 와, 이거 구한 사람 있던데. 이거 가끔씩 구한 사람 있거든? 사성수 사신의 검 이거. 사성수 흑선풍 도끼. 사성수 흑선풍 도끼. 이것도 뭐야? 이거 하누만 무기 아니에요? 하누만? 사성수 천왕 보신봉. 예, 무기막기 쓸 수 있고요. 섬세한 사성수 주몽의 활. 섬세한 사성수 주몽의 활이랑, 예, 사성수 의천검. 사성수 의천검 있고요. 사성수 주몽의 활 있고요. 이건 뭐야? 사성수 비아랑의 검. 사성수 비아랑의 검 두 자루. 예, 두 자루 있고요. 예, 사성수 기린사냥돌 두 개. 예. 여기 아까 있었는데 이거는 제천대성. 이거는 사성수. 예. 자, 227짜리 백룡 있고요. 그 다음에 고태갑에다가 기태셋 1월 관창의 가락지쌍. 예. 그리고 고태갑2 담덕, 224렉 백룡 있고 1월 관창의 가락지쌍. 그리고 식량 여화가발, 여화복장, 여화장, 신농갑옷, 바람의 상례복, 바람의 대흑천의복, 호미 있는 영혼의 면복.
有点想家了。
이건 뭐야? 장인의 직수. 장인의 직수가 무슨 템이죠? 장인의 직수. 뭐 이렇게 있네요, 템이. 아, 그리고 완벽한 태산북두 차우인형. 올 능력치 플러스 20. 암흑 염화 폭풍 마법 사용 가능. 이게 그 차우신전 나왔을 때 그때쯤에 있었던 템인 걸로 기억하거든?
주작 무띵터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와, 지금 내가 무엇을 보고 있는 거지?
이게 옛날 기준으로 한 10억? 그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옛날 기준으로. 지금은 얼마나 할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백룡까지 있었고, 이걸로 반자사를 해요?
来吧，
어디 가서 해? 반자사 안 하는 거 아니야? 이걸로 그냥 저기 이렇게 막 그냥 가끔씩 들어와서 이렇게 그냥 컬렉션으로 이렇게 구경 한번 하는 거 아니야?
真 好笑啊！
이무기 빙 잡아요?
哈哈哈，真好笑啊！
이무기 빙이랑 염라 잡는다고? 와, 씨. 10주년 십자표창, 10주년 십자창, 차후의 날개 45개. 아! 아니, 이 스펙에 노정령이야? 정령 없는 거 실화야? 그럼 뭐 잡으러 가볼까?
没听过打赢我的名号。
이무기, 염라대왕, 그리고 빅무기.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m surrendering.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a stop, can't turn back now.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No, we can't turn back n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I don't know what you want. Let's have a bit of fun till I downfall. My love, if you feel like I do right.